오늘 처음 도전하는 것만큼 아주 잘하지 못해요. 아주 잘하지는 못하는데 그래도 리필도 세팅했으니까 한번 가봅시다. 위자드는 각성 스킬이 두 개네요. 불 쪽, 불, 불계열 하나랑 물계열 하나인데 그 중에서 내가 이제 얼음이나 불계열 중에 하나 쓰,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동시에 쓰는 건 모르겠어요. 같은 각성이라 하나밖에 안 낼 수도 있으니까 하나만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쿨이 돌아와야 되겠지, 그것도 한 타임. 거기서 나는 불계열 쓰겠다 하면 불계열로 세, 스킬을 세팅하면 될 것이고, 물계열, 수계열이면은 수계열로 세팅하시면 될 것 같고. 어머, 레이님 어서와요. 레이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잔인한 사랑아 날 데려가주렴. 강물은 흐르고 지난 날의 향기도 지는 꽃처럼 사라져가는구나.
좀 채우고 갑시다.
가거라 사랑아 흘러라 세월아 날마다 해는 변함없이 저무는구나. 추억아 추억아 서글픈 세월아 단숨에 흘러서 난 지워가겠지. 너를 잊어야겠지.
각성은 막보에 씁시다. 막성, 막보가 힘드니까.
던전 솔플은 물약 들면은 못 와요, 혼자. 물약 들면 혼자 못 와. 혼자 올 수 있는 거는 물약이 적게 들어야, 안 들어야 올 수 있는 거야.
맘을 비롯해서
물약이 들려면 안 들게 세팅을 해야 돼.
말하지 마요. 돌아와줘요. 난 여기 서 있는
힐팩을 이용을 많이 해야겠지. 물약이 안 들려면.
멀리 가려고만 하는 건가요? 난 그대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랑이 보이지 않는 건가요? 돌아와줘요. 난 여기 이대로.
붕대를 조금 할까요?
두려고만 하는 건가요? 인연일 수 없다면 우연이라도
피 채웠고요. 갑니다.
마주치기를.
아, 이가 좀 아픈 것 같아.
왜 자꾸 거리 두려고만 하는 건가요? 인연일 수 없다면 우연이라도 마주치기를. 내 기억 속에도 사진 그대고.
붕대를 조금 할까요?
모든 게 다 빈자리 그대로인데 버려진 그대의 빈자리가 너무나 아파서. 참고 있다. 그리워했던 눈물만.
내 사랑이 보이지 않는 건가요?
음.
돌아와줘요. Yeah.
다 잡았네요. 위자드도 이제 본캐에 하는 것처럼 어느 정도는 되군요. 음, 사십 전설 일단은 소화는 되네요. 오십은 이제 안 되죠. 방어구가 풀방이 아니니까. 위자드는 사십 일단만 일단 도는 걸로 만족합니다. 차지 스킬이 몇 개 되는 것 같아. 힐펫이 많아야 되겠네. 솔핏 많이 줬네요. 각성 써야 돼요, 덕분. 이게 각성이에요. 예쁘다. 예쁘죠? 그리고 피는 훅 달진 않아요. 버스피가 쓰는 건. 빛의 소환. 빛의 사자가 왔습니다. 잡았습니다. 쉽네요. 어, 막, 막고가 오히려 더 쉽네. 빛의 사자 소환해서 그런가 봐. 쉽다. 일, 이 분류하고 막 카릴랑보다 훨씬 쉽네요. 기가님 어서와요. 어서오세요. 쉽습니다. 득템은 알사스의 기운 나왔습니다. 응. 나왔네요. 음, 득템한 거 오늘 기, 저기 희미한 초월의 기운 다섯 개하고 축복 한 개하고 기운 한 개하고 축복받은 전설 비내족 한 개. 나갑니다. 라빙님 안 나왔고요. 음. 일단.